오십칠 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씨와 선분 에이디의 길이가 같고, 자, 또 선분 에이비와 선분 디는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고 있다고 해요. 여기 나와 있는 단서들을 이용해서 삼각형 비이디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볼 건데요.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구할 겁니다. 그래서 접근은요, 우리 직각삼각형을 좀 찾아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또 요거 하나 이렇게 체크 하고 나서 보면, 자, 얘도 구십 도죠. 요거랑 요거랑 구십 도, 구십 도 똑같은 상황이고요. 빗변을 공유하고 있어요. 그럼 빗변의 길이도 같을 거예요. 자, 거기다가 다른 한 변의 길이까지 같다면 얘네는 무슨 합동이죠? 얘네는 R, 그 다음에 H, 변화나 S 합동이 됩니다. 완벽하게 똑같은 상태예요. 여기서 그럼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것은 음, 일단 여기 육 보이죠? 육 센티미터. 얘는 여기도 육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 체크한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는 십에서 육을 빼주면 되니까 사 센티미터가 될 거고, 자, 우리 둘레는 여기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서 안 나와 있는 게 누구냐면 일단 선분 이씨의 길이도 안 보이잖아요. 얘는 잠깐 A라고 놓을게요. 여기도 A라고 놓겠습니다. 왜냐면 길이가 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와서 얘는 뭐가 되죠? 얘는 팔에서 A를 뺀 것만큼 될 거예요. 자, 우리 단위는 우리 좁으니까 잠깐 빼고 써볼게요. 얘는 육, 얘는 사. 그럼 여기는 팔에서 A 빼주면 되니까 팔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구하고 싶은 둘레의 길이가 여기잖아요. 여기에 딱 집중을 해보면 이거 다 더해주면 돼요. 다 더해주면 삼각형 B, E, D의 둘레의 길이는요, 사 더하기 A 더하기 팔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자, 우리 A 때문에 살짝 걱정했는데 없어지죠. 둘레의 길이는 얼마? 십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